둘레의 길이가 이십팔인 직사각형 중에서 그 넓이가 최대가 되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길다. 어, 길거나 뭐 같다. 뭐 그랬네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를 x, 그죠? 음, 그럼 세로의 길이를 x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x라고 할게요. 음. 그리고 여기가 x면 여기도 x가 되겠죠? 자, 그런데 어, 넓이를 y라고 했을 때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랬네요. 그러면 전체 둘레의 길이가 이십팔이잖아요. 그죠? 그럼 세로도 두 개, 가로도 두 개니까 두 개씩 다 더하면 이십팔이다? 그럼 하나씩만 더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씩만 더하면. 하나씩만 더하면 절반이 십사가 되겠죠? 그럼 따라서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됐어요? 요거랑 요거랑 더한 게 십사인데 여기가 x니까 한쪽 가로 길이는 십사에서 x를 뺀 거. 요게 가로가 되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십사 마이너스 x다. 실제로 요거 네 개를 다 더하면 이십팔이 나오고요. 어, 됐어. 그러면 일 번. 어, 넓이 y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래서 가로가 지금 십사 마이너스 x고 세로가 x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뭐 전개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전개하길 원했던 것 같아. 전개하시면 요거 먼저 전개하시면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다. 요게 이제 일 번의 답이 되겠네요. 이 번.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럼 요 이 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고요. 이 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오른쪽 끝이 아래로 내려갈 테고요. 그때 꼭지점 x좌표는 공식에 대입하시면 되겠죠? 공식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a분의 b인데, 그럼 하나씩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a가 얼마야? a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분의 b는 십사네요. 십사. 이렇게 하시면 꼭지점 x좌표 칠이죠. 어, 그때 y값은 얼마겠어요? 어, 칠을 여기, 여기 대입하시면 되겠죠? 인수분해 된 쪽에 대입하는 게 편하다. 칠을 치면 칠 곱하기 칠이니까 칠, 칠에 사십구. 요게 최대값이 되겠네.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사십구 이렇게 되신 거고, 삼 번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세로의 길이가 뭐예요? 여기 x가 세로의 길이죠? 그래서 여기 x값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칠이죠? 그래서 따라서 삼 번의 답은 칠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넘어갈게요. 밑변 육십사 번. 밑변의 길이와 높이의 합이 사십 센티미터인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밑변의 길이를 구하라. 일 번. 삼각형 밑변의 길이를 x, 넓이를 y라 할 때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랬네요. 그죠? 그럼 밑변의 길이가 얼마라고요? 밑변이 x라고요. 여기. 아이고. 밑변.
밑변의 길이가 x고 여기 요만큼 x고, 높이, 밑변의 길이와 높이 합이 사십이니까 그럼 여기 높이는 얼마겠어요? 높이는 사십에서 x를 빼주셔야겠죠? 그래서 여기 높이다. 따라서 넓이를 y라고 했으니까 맞죠? 어, 그럼 일 번에 y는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x 곱하기 높이 사십 마이너스 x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요거를 뭐 전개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할게. 여기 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요거 먼저 뒤에 거 먼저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요거 하시면 플러스 이십 엑스 요게 일 번의 답이 되겠네요. 답. 이게 답이고요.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 번. 그럼 요 일 번에 요 y 값이 넓이니까 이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고요. 오른쪽 고치 아래로 내려가겠죠? 여기 최고차항에서 음수니까. 그럼 그때 꼭점의 x좌표는 공식, 공식에서 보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고요. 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b는 이십이다. 조금 연결할게요. 그러면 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고요. 곱하면 일분의 이십이니까 따라서 이거 x좌표가 어 아니죠. 일분의 이십이니까 어, 이십이죠. 그죠? x좌표가 이십이고 그럼 따라서 y좌표는 y좌표는 요 x 이십을 여기든 여기든 넣으시면 되겠다. 여기 있는 게 편하다. 이분의 일, 이십, 이십 이렇게 되겠다. 넣으시면 그죠? 그럼 십 곱하기 이십이니까 이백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이 번의 답은 이백이다. 삼 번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가 x였죠? 따라서 그때 x좌표가 뭐예요? 여기 이십이죠? 어, 따라서 삼 번의 답은 이십이다. 여기다 쓸게요.